이제 끝인가? 한지민 팬들 사이 퍼지는 불길한 예감. 배우 한지민이 처음으로 열애 사실을 인정하며 잔나비의 최정훈과 공개 연애를 시작했습니다. 이 소식에 대중은 한지민의 나이를 고려해 곧 결혼 이야기가 나오지 않을까 추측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팬들은 이 연애에 반기지 않는 분위기입니다. 이유는 최정훈의 아버지가 과거 여러 논란의 중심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최정훈의 아버지는 김학의 전 법무부 차관에게 3천만 원이 넘는 뇌물을 준 혐의와 용인 주상복합 아파트 사업권을 이용해 9억 원을 챙긴 혐의로 징역 3년을 선고받아 현재 수감 중입니다. 더불어 최정훈은 공연 중 해당 논란에도 불구하고 이 노래는 제가 너무 사랑하는 아버지께 드립니다라고 발언해 논란이 더욱 커졌습니다. 한지민은 오랜 시간 선행과 꾸준한 봉사로 대중의 사랑을 받아왔기에 일부 팬들은 이러한 관계가 그녀의 이미지에 큰 영향을 미칠까 우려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지민은 그동안 대중들에게 긍정적인 이미지를 쌓아왔기 때문에 이번 열애 소식이 그녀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논란의 중심에 선 상대방, 가족과의 연결이 그녀의 선한 영향력에 미칠 파장이 팬들 사이에서 논의되고 있습니다. 반면 일부 팬들은 그녀의 사생활을 존중하며 지지하는 입장을 보이고 있어 이번 열애가 어떠한 방향으로 발전할지 더욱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대중과 팬들의 반응 속에서 한지민의 선택과 앞으로의 행보가 주목되고 있습니다.